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산성교회 성도님들께서는 늘 전도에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당 청소는 칠, 팔 목장과 일 여선교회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은 주일 예배 후 목장별로 모이셔서 점심 식사 및 목장 모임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날 오후 예배와 점심 식사는 없습니다. 이십사 년의 마지막과 이십오 년의 첫 시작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송구 영신 예배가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 열한 시에 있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과 첫 시작을 감사함과 기쁨으로 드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월 육일 월요일부터 일월 십일 금요일까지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새벽 다섯 시에 진행됩니다. 일월 십이일 주일부터 일월 십오일 수요일까지 최약선 목사님을 모시고 신년 부흥회가 진행됩니다. 기도로 준비하시고 많은 은혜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 주간 오후 두 시에 목자 훈련학교가 있습니다. 대상자분들께서는 성실히 훈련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처음 예배드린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등록을 원하시면 예배위원회 안내를 받아 새신자 카드를 작성하시고 담임 목사님과 면담하신 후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예배를 올려드리며 은혜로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로 부흥하는 산성침례교회입니다.